결자해지는 맺은 사람이 풀어야 한다는 뜻으로 문제를 만든 사람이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즉, 스스로 초래한 어려움은 자신이 책임지고 해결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사자성어는 책임감과 도덕적 의무를 강조하는 의미로 사회, 정치, 인간관계, 직장, 법률 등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됩니다. 결자해지는 홍만종의 순호지에 나온 내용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조선 후기 숙종 연간의 학자이자 문인인 홍만종은 학문과 문학을 연구하며 여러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는 특히 조선시대의 문학작품과 역사적 사실을 정리하고 평론하는 데 관심이 많았으며 이를 바탕으로 저서 순호지를 집필했습니다. 순호지는 문학과 역사, 인물에 대한 평가를 기록한 책으로 당시 문인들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상과 교훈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 책에서 홍만종은 문학적 표현뿐만 아니라 삶의 원칙과 철학적 교훈이 담긴 문구들을 기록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결자해지였습니다. 홍만종은 순호지에 다음과 같이 적었습니다. 결자해지, 기시자, 당인기종. 맺은 자가 그것을 풀고 일을 시작한 자가 마땅히 끝까지 책임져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홍만종이 이 글을 남긴 이유는 조선 후기에 당쟁이 극심했던 시기였습니다. 정치적 혼란과 권력 다툼이 계속되었고 책임을 회피하는 일이 빈번했습니다. 이에 대해 홍만종은 문제를 만든 사람이 끝까지 해결해야 한다는 교훈을 강조했습니다. 홍만종은 결자해지를 통해 문제를 만든 사람이 끝까지 책임지고 해결해야 한다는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당시 조선 후기의 정치적 혼란 속에서 책임 회피를 경계하고 올바른 해결 방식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교훈으로 남았습니다.